네, 금요일 시장 모멘텀 투자 시작합니다. 주식명가 MTNW 허반석 어드바이저와 함께합니다. 위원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그래도 우리 시장 이번 주 잘 흘러간 것 같습니다. 아직 좀 남아있긴 하지만요. 지금 시장 상황 먼저 체크를 좀 해볼까 하는데 미국 인플레이션 둔화세가 확실하게 확인이 되면서 금리 인상이 조만간에 마무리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팽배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다시 약간 하락세로 돌아선 상황인데 현재 구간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궁금하고요. 지금 연준발 긍정 시그널에 베팅하는 게 맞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시황에 대해서 짧게 하시라고 자꾸 말씀을 주셔가지고요. 시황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방송 마치고 공개 방송이 있습니다. 거기서 조금 더 적나라한 표현으로 여러분들께 시황에 대한 저의 견해를 공유 드릴 테니까요. 그 부분 조금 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는 굵직굵직한 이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PI 둔화, PPI 둔화가 나오면서 12월 FOMC, 내년 1월 FOMC 회의에서 금리 동결 전망이 100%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시장을 끌어올리던 이슈는 어떻게 되느냐? 사실상 금리 인상 종료 기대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점이 기대감이죠. 그런데 CPI 둔화세를 확인을 하면서 이제부터는 사실상 금리 인상 종료 이렇게 되겠죠. 금리 인상 종료 확신 이렇게 바뀌면서 시장의 반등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수가 그간 많이 올랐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상 61.8%라는 기술적 반등선을 이미 넘었고요. V자 반등이 나온 상황이죠. 여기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밤은 미국 증시의 옵션 만기일인데 콜 옵션 베팅이 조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조짐들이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미증시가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으로 반등세를 나타내게 된다면 다시 한번 연중 고점에 대한 도전 그리고 기대감 높아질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증시는 지금 차트 한번 흐름 보시면요. ADR을 열어놓았습니다. ADR 그간 지난해 9월 저점에서부터 지금까지 올라올 때마다 어떤 흐름들이 있었느냐. 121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일단은 조금 과열의 분위기가 아닌가? 그럼 지수가 좀 쉬어갈 수도 있고 차익 매물도 나올 수 있고 하는 모습들이 위아래 위아래 대꾸 쌍을 이루어 본다면 이렇게 ADR 120이 넘어갈 때마다 쉬어갔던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 이 흐름에 맞춰서 오늘 우리 시장이 쉬어가는 것도 당연히 쉬어감의 흐름들이 나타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연말 배당 플레이가 나오면서 금융투자에서 매집이 하나하나 나오고 있고요. 외국인들도 11거래일 연속 우리 시장 현물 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물 시장에서도 외인들의 매수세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기관, 금융투자의 매수와 그리고 외국인들의 현 선물 매수세 유지되고 있는데 삼성전자에 조금 더 많이 쏠림 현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쉬어감 이후에 그 외국인들의 수급의 범위가 넓어진다라고 한다면 최근 들어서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금리 인상 종료 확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포인트가 되느냐? 그간 금리 때문에 피해를 보았던 섹터에서의 수혜가 조금 나타날 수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자동차 구매 수요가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어서 자동차 섹터에서 반등들이 나타나고 있으니까요. 이런 흐름들 조금만 긴 흐름으로 본다면 우리가 연말을 조금 더 따뜻하게 그리고 연말 이후의 시장에서도 조금 더 흥미로운 시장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원님, 저 종목만 잘 보시는 줄 알았더니 이제 방송도 천재가 <laughs> 되셨습니다. 오늘 시황 분석을 해주셨는데 일단 방송 마치고 12시부터 시작되는 위원님의 공개 방송에서 보다 직설적이고 적나라한 시황 분석 이어가시겠다라는 이야기 해주셨으니까요. 오늘 방송 마치고 바로 12시부터 시작하는 허반석 위원님의 공개 방송까지 함께 하시면서 다음 주 전략 더욱더 꼼꼼하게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위원님께서 이번 주 그리고 이전에 공개해 주셨던 저희 모멘텀 투자 종목들의 AS도 좀 받아볼게요. 지난 시간 추천주 중에 첫 번째로 10월 16일 추천주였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15% 넘게 오르면서 목표가 달성해냈고요. 최근 4거래 연속 상승에 오늘도 역시 선방을 해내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전략 가져간다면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근데 이제 합병에 대한 이야기들이 구분능선을 넘었다라는 소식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차트 흐름으로 보면서 보시는 게 가장 이해가 빠르겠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말씀을 드릴 때 제가 마음의 상처를 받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어떤 이야기냐? 예전에 삼성전기를 12만 원에 최초 말씀드릴 때 댓글에 너나 사라 이런 이야기가 나왔고 우리는 25%가량의 수익을 잘 즐겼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지난 10월 16일경에 이중 동그라미가 있는 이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을 때에 댓글이 또 이렇게 달렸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셀트리온만 사면 된다. 이런 댓글이 있으셨는데요. 제가 셀트리온을 사지 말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사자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합병에 대한 이슈 몰이가 한번 있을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주가 차트상 저위험 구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모멘텀 투자에서 121선에 대한 돌파 당연히 나왔고요. 그리고 목표가 72,000원, 72,500원 이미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슬금슬금 되돌림 자리에 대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비중을 조금씩만 줄여보시되 합병에 대한 이슈 몰이가 아직도 남아있더라. 그런 부분들까지 챙겨보신다면 편안하게 수익 실현 분할로 이어가셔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미 목표가 터치를 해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비중을 축소해보시는 전략도 괜찮겠지만 지금 합병 이슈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만큼 좀 더 가져가 보셔도 괜찮겠다라고 전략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경농인데요. 위원님께서 늘 편안하고 안전한 매매를 해주시지만 이렇게 트레이딩 관점에서 폭발적으로 수익이 나는 종목들도 역시 모멘텀 투자를 통해서 공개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가 경농이 아닐까 싶은데 추천해 주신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무려 70% 넘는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사실 빈대 재료로 테마성으로 움직였던 종목인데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아직도 경농을 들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기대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경농 같은 경우에는 10월 27일 말씀을 드렸고요. 지수가 거의 최바닥에 있을 때 그래도 경농은 상반기 영업이익이 지난해 온기 영업이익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매집봉에 대한 흐름들이 나타났었고, 그리고 나서 12,000원 위에서 혹여나 지금도 경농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공개방송에 꼭 오십시오. 그럼 제가 어떤 비유를 드리냐면 LS전선 아시아와 롯데관광개발 그 당시에도 고점에서 사신 겁니다. 차트 흐름 잠깐 보시죠. 경농을 저는 이중 동그라미가 있는 9,300원, 9,500원 아래에서 매집의 관점으로 안내를 드렸죠. 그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고 일주일이 채 되지 않아서 강한 슈팅이 나왔습니다. 어떤 이슈로요? 빈대, 살충제 관련된 이슈로 나왔어요. 그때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살충제에 대한 이야기, 빈대에 대한 모멘텀을 한번 기대해보자. 하지만 하방의 경직성은 어디서 나오느냐? 상반기 실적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하방 경직성이 있을 것이다. 이런 종목에서는 우리가 한번 들어가 봐도 긍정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겠다. 펀더멘털, 그 다음에 모멘텀 모두 다 갖고 있는 종목이죠. 그럼 지금 시장에서 어디 쪽으로 이제 매기가 옮겨져 가고 있는가, 이 부분 공개 방송에서 말씀을 드릴 것이고, 롯데관광개발과 LS전선 아시아 당시에도 그냥 시장에서는 뉴스가 많이 나오고 홍보가 많이 되고 조회수가 많이 나온 쪽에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13,000원 언저리에서 매수 사인과 매수 안내와 매수 접근을 해보자라는 이야기가 어마어마하게 들립니다. 거기에서 매수를 하실 경우에는 저희가 매도할 때 또는 방송을 보고 사신 분들이 70% 이상의 수익에서 매도할 때 덜컥 물리게 되더라 라는 이치를 꼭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마지막 종목도 AS를 좀 해봐야 되는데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공개를 해주신 이후에 바로 빠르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자, 지금 한미반도체도 빠르게 저희 AS 받아볼게요.
한미반도체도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조정이 나왔을 때 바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물려도 반도체에 물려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그냥 관용어구식으로 입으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한미반도체 실적 악화에 따라서 급락이 나왔을 때 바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하신 분들은 짧게 대응하셔도 좋고요. 오히려 65,000원 이상의 슈팅도 한번 기대해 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드리니까요. 손익분기점 아래로 내려오는 조정이 나오기 전까지는 한번 홀딩 관점으로 지켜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한미반도체까지 알차게 수익 내고 있는 종목들 AS 진행을 해드렸고요. 혹시나 나는 아직 들고 있는데 하신 부분들은 오늘 방송 마치고 12시에 시작되는 공개 방송 함께 하시면서 대응 전략 짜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모멘텀 투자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 공개가 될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현대오토에버인데요. 자세한 투자 포인트 바로 들어볼게요.
네, 현대오토에버 이미 일전에 많이 추천을 드렸고 지난해에도 연달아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22년도 7월 15일, 9월 30일, 12월 16일 제가 동그라미를 좀 쳐놨는데요. 이 동그라미 쳐져 있는 구간에서 따박따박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편안하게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펀더멘탈도 있고 국내 유일의 차량용 소프트웨어 제조 공급사이고요. 그리고 자율주행에 있어서 정밀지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정밀지도, 인포테인먼트 모두 다 이 회사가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주를 제외하고서는 희소성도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유통주식수가 약 20%에서 22% 내외이기 때문에 주가 반등에 대한 기대가 강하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세 차례 말씀드린 이후에 약 1년여 되지 않는 동안 2배가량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적어도 12만 원, 13만 원 사이에서 26만 원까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DI 동일에서도 1년에 2배, 현대오토에버도 1년에 2배 이런 이야기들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편안하고 안전하게 매매를 하시고 공개방송에서 금리 인상 종료에 따라서 자동차 구매 수요가 확대되었다. 자율주행하고 자동차 부품주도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오토에버 매수가는요. 16만 원과 가장 가까울 때 매집의 관점으로 보시면 좋겠고요. 장기 관점에서 목표가 20만 원 보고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위원님 그렇다면 저희 공개 방송 이야기 들어볼게요.
이제 금리 동결 구간입니다. 제가 공개 방송 드릴 때마다 금리 동결 구간에서는 주가 지수가 상승한다라는 명제를 가지고서 시장을 본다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 구간에 우리가 이제 초입에 서 있다. 그럼 시장 대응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리고 종목은 어디를 살펴보아야 되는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반적인 시황부터 다음 주 전략, 종목까지 궁금하신 분들은 잠시 후에 저희 이슈앤뷰 마치고 12시부터 시작되는 허반석 위원님의 공개 방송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명가 MTNW 허반석 어드바이저와 함께했고요. 이슈앤뷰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